프롤로그. 새벽종 아래. 새벽 공기는 얇은 칼날처럼 폐끝을 스쳤다. 법당 마룻바닥은 밤새 내린 서리의 냉기를 고스란히 품고 있었다. 삭발한 머리 위로 금불이 미세하게 떨렸다. 혜련은 합장한 손을 아주 서서히 가슴께로 내리며 속삭였다.
남아있는 말이라곤 참회뿐이구나.
종소리가 묵직하게 울렸다. 둥. 음의 파장이 막사이 사이를 타고 흐르자 먼지 조각 하나가 햇빛 기둥 속을 부유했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눈꺼풀 안쪽에 오래전 장면이 번졌다. 흙길, 낮은 지붕, 벼냄새, 사내의 손등, 그리고 아이의 울음. 그 울음 위로 겹쳐 들려오는 다른 목소리. 한때 그녀가 전부를 걸겠다고 믿었던 달콤하고 위험한 음성.
혜란, 여기서 빠져나오자. 여긴 너무 좁아.
그녀는 눈을 떴다. 혜련 이제 불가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노년의 여인은 기도의 손을 풀며 아주 조용히 중얼거렸다.
나는 왜 그날 그 말을 붙들었을까?
그녀의 숨결이 연등을 흔들었다. 일부 젊은 날, 그날의 문턱, 일흥 냄새와 기침, 저녁 바람에 볏짚 냄새가 섞여들었다. 헤라는 아궁이에 모깃불을 지피며 손등을 쓸었다. 거칠고 얇은 피부 밑에서 미세한 떨림이 났다. 뒤곁에서 남편의 기침이 들렸다. 마른 기침, 그리고 잠깐의 침묵.
여보, 물 데워놨어요. 손 씻고 들어오세요.
대답 대신 장작을 내리놓는 소리가 쿵 하고 울렸다. 아이는 방구석에서 허벅지를 끌어안고 졸고 있었다. 헤라는 천천히 아이의 머리칼을 쓸었다. 얇고 따뜻했다. 아이가 꿈결에 다름질 치듯 작은 소리를 냈다.
응, 엄마 가지 마.
그 말에 헤라는 순간 손을 멈췄다. 어둠이 조금 더 내려앉았다. 남편이 문턱을 넘으며 말없이 손을 씻고 앉았다. 손등에는 아직도 들의 흙이 끼어 있었다. 그의 시선이 불길에 잠깐 머물다가 조심스럽게 헤란에게로 옮았다.
오늘 면사무소에서 들었어. 내일부터 공사판 인부 더 뽑는다더군. 일감이 좀 늘겠지.
그게 오래 갈까요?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다. 짧은 침묵 끝에 그가 조심스레 물었다.
요즘 왜 그렇게 멍하니 있어? 어디 아픈 건 아니지?
아니에요. 그냥 잠이 좀 부족했나 봐요.
헤란은 모깃불을 집게로 건드렸다. 불씨가 작게 폭죽처럼 튀었다. 남편은 한참 그녀를 바라보다가 마치 잘못을 고하는 아이처럼 어깨를 움츠렸다.
내가 돈을 더 벌어오면 좀 나아질까?
그 말은 그녀의 가슴을 서늘하게 스쳤다. 돈, 그 한 글자는 이 집의 공기를 늘 무겁게 만들었다. 혹독한 계절이 바뀔 때마다 그들은 그 말을 마치 쌀자루처럼 어깨에 지고 버텨왔다. 그러나 어느새 헤란의 어깨는 그 무게가 아니라 다른 꿈의 무게로 저려왔다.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날이 선 목소리로 물었다.
여보, 당신은 우리 삶이 달라질 거라고 믿어요? 정말로?
남편이 잠깐 난처하게 웃었다. 착하고 둔한 웃음이었다.
시간이 조금만 더 있으면 아이도 크고 나도 더 배우면.
얼마나 더요? 몇 해, 열 해? 아니면 우리 죽을 때까지.
남편의 웃음은 금세 꺼졌다. 헤란은 스스로 놀랐다. 앙칼진 목소리가 자신의 목소리 같지 않았다. 아이가 뒤척였다. 헤란은 서둘러 아이에게 이불을 덮어주었다. 순간 방문 틈 사이로 바깥 마당에 그림자가 움직였다.
헤란.
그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는 낮고 쉬었다. 남편의 것과 다르게 제법 매끈하게 다듬어진 도시 말씨였다. 헤란의 심장이 크게 불규칙하게 뛰었다. 남편이 고개를 들었다.
누구요?
문이 아주 조금 열렸다. 가을 밤 공기와 함께 길고 검은 그림자가 방 안에 불빛을 잘라 들어왔다.
아, 죄송합니다. 지나가다 불이 보여서 마을 길이 어두워서요.
낯선 남자의 눈이 순간 헤란의 눈을 지나갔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그 찰나가 공기를 바꾸었다. 남편은 무심히 목례를 하고 문을 닫았다. 그러나 헤란의 가슴은 이미 그 한순간에 젖어 있었다. 저 눈빛. 그 밤 헤란은 늦도록 잠들지 못했다. 남편의 숨은 잠들수록 거칠어졌고 아이의 손은 엄마의 저고리 끝을 꼭 붙들었다. 헤란은 속삭였다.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
이 유혹의 문장들. 며칠 뒤 장터, 어귀, 비가 내릴 듯 흐린 하늘 아래 천막 지붕들이 낮게 웅크리고 있었다. 그 남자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더 가까이, 더 뚜렷하게.
그날 불쑥 들이닥쳐서 실례 많았습니다.
괜찮아요. 여기 물건 떼러 오셨습니까?
아니요. 그냥 소금이랑 성냥이랑.
그는 웃었다. 부드럽고 짧은 웃음. 그의 코트는 저 집 마루에선 본 적 없는 재질이었다.
제가 떠돌이 장돌뱅이 같아 보여도 서울 사람입니다.
서울. 그 두 음절이 혜란의 귓속에서 긴 뒤끝을 남겼다. 서울. 멀고 빠르고 반짝이는 곳. 그는 계속 말했다.
서울은요, 다들 바쁘게 살죠. 그래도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능력만 있으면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긴요?
여긴 착하죠. 그런데 착함만으론 배부를 수 없는 곳인 게 문제죠.
그의 말은 칼날 같았지만 동시에 약처럼 스며들었다. 혜란은 무언가 뜨거운 것을 목구멍으로 꿀꺽 삼켰다. 그는 살짝 몸을 기울였다.
혜란 씨,
그녀는 깜짝 놀랐다.
제 이름을.
장부에서 봤어요. 소금 외상표, 글씨가 예쁘더군요.
얼굴이 화끈거렸다. 창피와 설렘이 엉켜 뼈 사이로 스며들었다. 남자가 묻지도 않은 위로를 건넸다.
여기서 좋은 일꾼, 좋은 아내, 좋은 엄마로만 남을 건가요? 당신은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함부로가 아닙니다.
그가 아주 낮게 덧붙였다.
당신은 꽉 막힌 방에서 창문을 찾는 사람 같아요.
그날 밤도 그녀는 그 방의 창문을 끝내 찾지 못했다. 살인문으로 스며드는 바람에 귀를 기울이며 그녀는 자신이 가진 것들을 하나씩 헤아렸다. 피곤에 절은 남편의 등, 아이의 몸에서 나는 우유 냄새, 그리고 거친 모시 이불의 감초, 모두가 그녀의 것이었지만 이상하게도 하나같이 낯설었다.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걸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걸까?
삼. 문턱 말하지 못한 작별. 어느 날 남편이 장작을 패다 손가락을 베었다. 붉은 피가 검은 흙 위에 작게 번졌다. 혜란이 바늘과 실, 깨끗한 천을 들고 다가가자 남편이 어색하게 웃었다.
괜찮아. 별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요.
그녀가 상처를 닦자 남편이 낮게 신음했다. 그 소리 속에는 여러 해의 피로와 체념이 섞여 있었다. 그녀는 묻고 싶었다.
당신도 당신만의 창문을 찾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대신 다른 말이 튀어나왔다.
우린 언제까지 이렇게 살까요?
남편이 멈칫했다. 그의 눈이 흔들렸다.
미안하다.
헤라는 바늘을 들어 천을 꿰매면서 자기 속에서 파문이 일어나는 걸 느꼈다. 미안하다. 그 말은 착한 방패였다. 그녀는 어느 순간 그 방패에 질려 있었다. 문 밖에서 그 남자의 목소리가 낮게 스쳤다.
내일 밤, 다리 밑, 마지막으로 얘기해요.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남편은 몰랐다. 아이는 잠들어 있었다. 헤라는 말없이 이불을 정리했다. 그리고 아주 길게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다. 그 호흡 사이로 마지막이라는 말이 가시처럼 걸렸다. 사다리 아래 첫 번째 금을 긋는 밤. 밤 공기가 젖어 있었다. 작은 개울 위 다리 밑 달빛이 물결을 반질거리게 쓰다듬었다. 그는 먼저 나와 있었다. 담배 끝이 벌겋게 타고 있었다. 그녀가 다가가자 그는 담배를 껐다.
와줘서 고마워요.
이게 마지막이라고 하셨죠.
네, 마지막, 같이 갈래요?
한 줄로 떨어지는 말, 간명하고 잔혹했다. 그녀가 묻듯 되물었다.
어디로요?
어, 서울, 아니면 서울이 아니더라도 이곳이 아닌 어디든.
그는 한 걸음 다가왔다. 그의 향이 가까워졌다. 그녀의 등 뒤에 흙냄새와 젖은 풀의 차가움이 와락 닿았다.
혜란 씨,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어디까지 될 수 있는지 몰라요. 난 봤어요.
그건 환상일 수도 있어요.
환상이라도 좋잖아요. 환상을 붙들고 현실 바꾸는 게 사랑 아닙니까?
사랑이라는 단어가 그녀의 귓속에서 터졌다. 오래 눌러온 욕망과 원망이 일시에 피어올랐다. 남편의 서툰 미안함, 아이의 작은 손, 좁은 부엌, 빗장 같은 계절들, 그리고 이 남자의 부드럽고도 대담한 눈빛.
당신은 무책임해요.
맞아요. 우리는 모두 조금씩 무책임하죠. 하지만
그가 조용히 그리고 확신에 차 속삭였다.
내가 함께 책임질게요.
그 말은 달았다. 너무 달아서 위험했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겨우, 아주 겨우 한 문장을 뱉었다.
내일 내가 간다면.
그는 기다렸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다리 위 마지막 버스. 밤 아홉 시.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젓지도 않았다. 그저 침묵했다. 침묵은 종종 승낙의 다른 이름이었다. 오 문을 닫는 손, 작별 없는 작별. 다음 날 하늘은 유난히 맑았다. 아이가 마당에서 작은 통을 굴리며 웃었다.
엄마 아파? 소리 나.
혜란의 심장이 꺼끌거렸다. 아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그녀는 이상하게도 아주 냉정한 평온을 느꼈다. 남편은 장에 다녀오겠다며 일찍 나섰다. 문을 나서는 그의 뒷모습이 잠깐 흔들렸다. 그녀는 그 흔들림에서 오랜 정을 보았다. 그리고 그 정을 접었다. 해가 기울 무렵 그녀는 조용히 작은 보자기를 꾸렸다. 옷두어 벌, 바늘과 실, 아주 조금의 돈. 문턱에 섰을 때 아이가 고개를 갸웃했다.
엄마, 어디 가?
그녀의 목구멍이 닫혔다. 엄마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허리를 굽혀 아이를 꼭 끌어안았다. 아이의 체온이 그녀의 뼛속을 휩쓸었다. 아이가 낄낄 웃었다.
엄마, 간지러워.
그 순간 방바닥 아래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났다. 그러나 그녀는 일어서야 했다. 은살이 미세하게 떨렸다.
금방 올게.
그 말은 거짓이었다. 가장 조잡하고 가장 서늘한. 그녀는 그 거짓을 스스로 씹어 삼켰다. 그리고 문을 닫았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목숨을 하나 접어 봉투에 넣는 소리 같았다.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사람은 때로 뒤돌아보지 않음으로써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그것이 파국으로 향하더라도. 육 마지막 버스 선로 위의 그림자. 밤 아홉 시.
다리 위 버스 정류장은 거의 비어 있었다. 가로등 아래로 벌레들이 소리 없이 날아들었다. 그가 서 있었다. 그녀를 보자 짧은 안도의 웃음을 지었다.
왔군요.
왔어요.
버스가 멀리서 헤드라이트 두 개의 눈을 반짝이며 다가왔다. 두 사람은 한 걸음 물러나섰다. 바람이 그녀의 목덜미를 훑었다. 문이 칙 하고 열렸다. 그 순간 뒤에서 누군가의 거친 숨이 들렸다.
혜란,
그녀는 그대로 얼어붙었다. 남편의 목소리였다. 거친 숨, 젖은 어깨, 마치 비를 맞은 숲 같은 냄새. 남편이 다가왔다. 그의 얼굴은 젖어 있었다. 땀인지 눈물인지 혹은 둘 다인지.
가지 마.
짧고 단호한 말. 그녀의 발끝이 흔들렸다. 남편의 눈이 그녀를 찢어지게 바라보았다. 말 못할 수많은 밤과 낮이 그 눈에 쌓여 있었다.
가지 마. 나 변할게. 뭐든 할게. 제발.
그녀는 처음으로 남편의 두 어깨를 양손으로 잡았다. 그 손이 가늘게 떨렸다. 그리고 아주 낮게, 그러나 명료하게 말했다.
미안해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버스 안에서 운전사가 짜증 섞인 경적을 울렸다. 그녀는 남편의 손을 조용히 뿌리치고 몸을 돌려 계단을 올랐다. 남편이 팔을 뻗었지만 그녀의 손끝을 스치지도 못했다. 문이 닫혔다. 유리 너머로 남편의 입모양이 흔들렸다.
가지 마!
그녀는 읽었다. 버스가 움직였다. 다리가 느리게 뒤로 밀렸다. 남편이 뛰었지만 금세 속도가 벌어졌다. 그는 도로에 주저앉아 어둠 속으로 작아졌다. 그녀의 가슴 깊은 곳에서 묵직한 돌 하나가 떨어졌다.
미안해.
그리고 버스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칠 첫 밤 감미와 공허. 그의 방은 장터 뒷골목 여관의 가장 끝방이었다. 조악한 도배지는 굴곡진 그림자를 키웠다. 그는 다정했고 능숙했다. 헤라는 처음으로 어떤 문을 통과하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불안과 환희가 한 몸처럼 달라붙어 떨렸다. 그의 손이 그녀의 등뼈를 눌렀다.
이제 여긴 당신 방이야.
그 말은 약속 같았고 동시에 예언 같았다. 그녀는 눈을 감고 자신이 어떤 강을 건넜음을 어렴풋이 알았다. 돌아갈 수 없는 강. 물소리가 아주 멀리서 들렸다. 그리고 그 물소리의 밑바닥에는 아이의 낮고 짧은 울음이 섞여 있었다.
엄마.
그녀는 그 음절을 가슴에 박제하듯 눌러 참았다. 그리고 잠이 들었다. 흔들리는 얕은 잠. 이 부 두 번째 인생의 그림자. 일세집, 낯선 식탁, 허름한 여관방을 지나 그는 그녀를 데리고 더 큰 도시의 끝자락으로 갔다. 시멘트 벽돌로 쌓은 집, 낯선 냄새가 나는 좁은 골목. 그는 웃으며 말했다.
이제 우린 여기서 새 출발이야.
헤란은 억지로 웃었다. 방 안에 놓인 낡은 식탁 위는 사람의 손때로 군데군데 강이 서려 있었다. 천장은 텅 비어 있었고 부엌 창밖은 탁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다.
계란, 이제 고생 끝이야. 내가 벌어올게. 넌 여기서 웃고만 있어.
그 말은 달콤했다. 그러나 희한하게 남편이 예전에 했던 말과 겹쳐 들렸다.
조금만 더 있으면 나아질 거야.
헤라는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입술에서 짧은 한숨이 흘렀다.
나는 웃는 게 점점 어렵네.
그는 그녀의 손을 붙잡았다.
괜찮아. 내가 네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해.
그 말은 그녀를 잠시 안도케 했지만 마음속 어딘가엔 얇은 균열이 자라나고 있었다. 두채워지지 않는 그릇. 세월이 흘러 헤란의 얼굴에 더 많은 주름이 늘었다. 그러나 집안은 아이의 웃음소리로 채워지지 않았다. 어느 날 그녀는 낡은 이불을 개다가 무심코 말했다.
우리도 아이가 있었으면.
그는 불편한 듯 기침을 했다.
의사가 말했잖아. 가능성이 낮다고.
그렇다고 그냥.
헤라는 말을 잇지 못했다. 눈가가 젖었다. 그가 다가와 어깨를 감싸며 속삭였다.
괜찮아. 우린 서로만 있으면 돼.
그 말은 따뜻했지만 허기를 달래주진 못했다. 밤이 깊을수록 그녀의 귀에는 늘 다른 울음이 들려왔다. 잊으려 했던, 그러나 영영 잊히지 않는 아이의 목소리.
엄마, 가지마.
그녀는 귀를 틀어막았다. 그러나 그 울음은 더 선명하게 들려왔다. 삼. 상실의 무덤. 어느 겨울 두 번째 남편은 병에 걸렸다. 숨이 가빠지고 눈빛은 쇠약해졌다. 헤라는 침상 곁을 지키며 그의 손을 붙잡았다.
조금만 버텨. 곧 나아질 거야.
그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입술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계란, 나 미안해. 결국 널 혼자 남긴 해.
그런 소리 하지 마. 당신은 내 전부야.
그러나 전부는 오래 가지 않았다. 남편은 짧은 숨을 고르더니 이내 손끝에서 힘을 놓았다. 방 안의 공기는 순식간에 싸늘해졌다. 헤라는 그의 손을 흔들며 절규했다.
안 돼. 나를 또 버리고 가지 마. 제발 눈을 떠, 제발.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다시 혼자가 된 방. 낯선 도시에서 그녀는 더 이상 의지할 아무도 없었다. 사, 비어 있는 거울. 장례를 치른 뒤 그녀는 집 한구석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거울을 마주했다. 거울 속에는 이미 늙어버린 얼굴이지만 눈동자는 여전히 불안하게 흔들렸다.
나는 또다시 혼자가 됐구나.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수십 년 전 떠난 첫 남편, 아이, 그리고 방금 떠난 두 번째 남편. 남은 건 덩그러니 자신뿐이었다. 거울 너머로 오래전 아이의 목소리가 겹쳐 들렸다.
엄마, 간지러워.
짧은 웃음소리, 그리고 곧 가지 마라는 외침. 헤라는 무너져 울부짖었다. 오절로 향하는 길. 며칠 뒤 마을 어귀에서 우연히 스님들을 보았다. 회색 장삼이 바람에 나부꼈다. 헤라는 한참 동안 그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마치 끌리듯 발걸음을 옮겼다. 절 마당에 들어섰을 때 종소리가 울렸다.
어서 오시게.
어디서 왔는가?
부스님의 물음에 헤라는 고개를 숙였다.
저는 도망치러 왔습니다.
무엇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나?
제 죄에서요. 제 삶에서요.
부스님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도망쳐도 괜찮네. 그러나 언젠가 그 죄와 마주해야 할 것이야. 절은 도망마저 품는 곳이네.
그 말은 이상하게도 그녀를 안심시켰다. 얼마 후 헤라는 머리카락을 잘랐다. 삭발하는 순간 검은 기억들이 바닥에 흩어졌다. 거울 속에선 낯선 여인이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 헤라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제 나는 혜란이 아닌 법명 혜련이야.